차세대 크랭크 굉장히 가볍죠. 가볍고 짱짱합니다. 요거, 이것 역시도 차세대 클램프 역시도 어, 사람이 올라서도 아무 이상이 없는데요. 사람이 올라설 일이 없는 용품을 가지고 제가 자꾸 사람 올라서는 <laughs> 이야기를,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그만큼 충분한 지탱력을 가지고 있다, 강한 고정력을 가지고 있다, 그 점을 안내를 드리려는 것이고요. 이렇게 원터치로 탈착 혹은 부착 혹은 탈착, 원터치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방향 조절력은 있습니다. 빠듯하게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차세대가 어, 발표가 된 게 이천팔 년인가 어쨌거나 이천십 년 이전입니다. 그때 출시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 사용, 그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면서 야, 높은 데서 내려가니까 받침대가 쑥쑥 빠지더라, 그 이야기 하시는 분 한 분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역시도 끼워서 조여주고 철수할 때 또 풀어서 떼내고, 십 단 기준이면은 스무 번의 잠금과 어, 푸는 동작을 차세대는 생략할 수가 있는 거죠. 차세대의 가장 큰 장점은 무게입니다. 무게. 십 단 기준으로 어, 지금 이 프레임과 뭉치, 받침틀에서 프레임과 뭉치가 무게 다죠. 프레임과 뭉치가 이 점 일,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점 일 킬로그램로 아마 우리가 발표가 되어 있을 겁니다. 요즘 십 단 받침틀이면은 뭐 거의 오 킬로그램 이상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근데 차세대는 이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 그렇다고 이 차세대가 장대를 올렸을 때 울렁거리느냐, 혹은 뒷꽂이나 받침대가 빠지느냐, 기능적으로는 앞서면 앞서지 뒤처지진 않는다. 철수 시에도 상당히 기분이 좋죠. 원터치로 풀지 않아도 됩니다. 조임을 풀어야 된다면은 성가시죠. 특히 손이 시린 계절 혹은 굉장히 더운 계절, 그럴 때는 어, 많이 성가실 텐데 이렇게 원터치로 어, 뽑을 수 있다. 받침대를 드러낼 땐 더 기분이 좋죠. 남들 풀고 있을 때, 하나하나 풀고 있을 때 그냥 슥슥 이렇게 뽑아버리면 되니까. 어, 이러면 끝입니다. 차세대 받침대 이, 거치를 하고, 어, 탈착하기에 아주 편하다. 그렇다고 이게 뭉치가 제가, 어, 지난 영상을 올려놓은 거, 어, 확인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날 바람이 구 미터였습니다. 구 미터 바람에 좌측 풀리는 방향이죠. 어, 뭉치가 돌아간다면은 그것은 에이에스를 받으면은, 어, 돌아가지 않는 상태로, 어, 그렇게, 에, 이, 수리가 되겠습니다. 음, 가볍고, 어, 받침대 내지 뒷꽂이 탈부착 편하고, 어, 뭐 바람에 돌아가지 않고 어, 울렁거리지 않고 어, 필요한 기능은 다 갖췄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아니 그래도 이 받침틀이라는 게 말이야 좀 칼라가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돼 가지고 좀 알록달록한 맛이 있어야지, 이렇게 이야기 하신다면 그건 맞춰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 저희들은 그런 받침틀에 비하면 색깔이 좀 단조로운 편이죠. 근데, 어, 이 차세대 디자인을 구성할 때 깔끔하게 하자, 어지러운 것보단 깔끔한 게 낫지 않겠는가, 어, 뭐 제 취향입니다만은 그래서 이 디자인을 선택했고요. 디자인에 대해서, 어, 개선을 요구하신다면 그건 들어드릴 수가 없는 사정이다, 그 말씀을 함께 드리겠습니다.